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체크체크 드릴 오십삼 페이지 문제풀이 영상 찍겠습니다. 오. 구의 겉넓이와 부피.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 외우자. 구의 겉넓이는 사 파이 알 제곱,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겉넓이를 구하시오. 사 파이 알 삼의 제곱, 삼, 삼은 구, 구, 사, 삼십육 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제부터 좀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구의 겉넓이, 바닥 보면 구의 겉넓이의 반이야. 근데 그걸 끝나지 말고 이, 이쪽에 있는 잘린 부분에서 이 넓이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 파이 십의 제곱에 이분의 일을 있는데 여기 밑넓이가 있어요. 밑넓이는 여기, 여기 바닥에 있는 것은 파이 알 제곱이니까 알 제곱 파이, 십의 제곱이니까 백 파이. 그래서 약분 먼저 하면 이, 십의 제곱이니까 백, 백 곱하기 이니까 이백 파이 더하기 백 파이니까 얼마? 삼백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고요. 이렇게 된 모양은 구의 이 바닥은 안 구합니다. 막혀 있는 거기, 둘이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구의 절반, 이만큼의 얘 있는 구의 밖에 절반의 부피와 원기둥의 옆넓이와 원기둥의 밑넓이를 구하는 이 세 개의 부분이 있습니다. 구의 겉넓이 사 파이 알이 사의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약분해서 이, 사, 사, 십육 곱하기 이니까 얼마? 삼십이 파이. 이거랑 원기둥의 옆넓이는 지름, 아니 원의 둘레, 원의 둘레는 반지름이 사, 지름이 팔, 지름 파이, 팔 파이 곱하기 십이니까 팔십 파이. 밑넓이 반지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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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파이. 그래서 둘이 더하면 백십이 더하기 십육, 백이십팔 파이 제곱 센티미터. 다음 겉넓이 구에 다시 반이 있죠? 사 파이 구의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구, 구, 팔십일 곱하기 이니까 백육십이 파이가 하나 있고, 밑에 있는 원 뿔이죠? 원뿔의 옆넓이는 어떻게 구한댔어요? 파이 모선 반지름 십오 곱하기 구, 오, 구, 사십오, 백, 오, 구, 백삼십오, 백삼십오 파이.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백삼십오 분이니까 이백구십칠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다음, 다음과 같은 입체동의 부피를 구하시고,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삼분의 사 파이 육의 세제곱은 삼분의 사 파이. 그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선생님은 안 쓰고 그냥 이렇게 써, 써놓을게. 바로 안 곱하고 그냥. 왜? 선생님 약분하려고 이렇게. 그럼 사, 이, 팔, 육, 육에 삼십육. 암산할 수 있는 부분 암산이 있었잖아. 일부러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은 뭐 육, 육에 삼십육에서 뭐 이백십육이 나오긴 하는데 이백십육 곱하기 사 한 다음에 다시 나누기 삼 이런 과정을 하지 않고 그냥 육 곱하기 육 이렇게 약분하면 좀 숫자가 좀 작아져서 계산하기 좀 편리해서 선생님은 좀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육, 육에 삼십육 곱하기 팔은 육, 팔, 사십팔. 그래서 이백팔십팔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는 딱 반 자른 거니까 그냥 부피는 전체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분모는 오, 분모는 삼이 육이 구. 어, 여기 가기 전에 육 하지 말자. 먼저 약분하자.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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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분모는 뭐가 되고? 삼이 되고, 사의 세제곱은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는 사, 사, 십육 곱하기 사는 육십사 곱하기 이니까 백이십팔 파이 붙이고 반드시 세제곱 센티미터. 다음, 이런 모양은 두 개로 나눠야죠. 반드시. 이런 모양도 마찬가지, 이런 모양도 마찬가지지만 구의 반짜리하고 원기둥의 부피 삼분의 사 파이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얘는 삼, 삼, 삼이잖아. 삼이랑 삼이랑 약분되니까 분모 뭐만 남고 이, 삼, 삼은 구, 구, 사, 삼십육 파이. 요거 하나하고 밑넓이, 밑에 있는 원기둥의 넓이, 원기둥은 에스에이치, 반지름은 삼, 삼, 삼은 구 파이 더하기 삼이니, 구 파이 곱하기 삼이니까 구, 삼, 이십칠 파이. 그녀는 이분의 삼십육 미리 약분, 아, 여기도 약분할 건가 보다. 얼마? 십팔 파이. 그래서 십팔 파이 더하기 이십칠 파이는 둘이 더하니까 사십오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다음, 구의 반, 반구짜리의 부피와 밑에 있는 원뿔의 부피를 둘이 더해야 될 것 같아요. 삼분의 사 파이 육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육, 육, 육인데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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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일은 삼, 삼, 이, 육. 그래서 이, 이, 사랑 육, 육에 삼십육이랑 곱해줘서 삼십육 곱하기 사는 백사십사 파이 요거 하나 하고, 어, 밑에 있는 원뿔이죠. 거꾸로 보면 원뿔인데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에스에이치니까 삼분의 일 에스는 밑넓이니까 육십육에 삼십육 파이 곱하기 높이 팔, 약분해서 십이, 십이 곱하기 팔은 구십육 파이. 그래서 둘을 더하니까 백사십사, 구십육, 공, 일, 사, 이. 그래서 정답은 이백사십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십삼 페이지까지 풀었고, 어, 오십사 페이지까지 찍어줄까? 그렇게 하자 그냥. 겉넓이가 백사십사 파이인 구의 부피는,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 백사십사 파이인데, 우리가 먼저 앞에 있는 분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을 곱해줄게요. 약분, 약분돼서 파이 r 세제곱이, 얘도 약분하자. 백사십사를 삼으로 약분하, 사로 약분하면 사, 삼, 십이, 이십사, 사, 육, 이십사, 얼마? 삼십육. 삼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백팔 파이. 뭐를 곱하면, 뭐를 세 번 곱하면, 약분, 약분. r 세제곱이 백팔. 어? 선생님 완전 잘못 구했네? 미안해. 다시 일 번. 겉넓이가 백사십사 파이라는 것은 겉넓이는 사 파이 r 제곱이 백사십사 파이니까 양변을 사로 나누자. 그러면 사 파이로 나누자 그냥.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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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제곱은 아까 했듯이 삼십육. 그럼 r은 얼마란 얘기야? 육. 반지름 구했어. 이게 부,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육의 세제곱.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은 사, 이, 팔, 육, 육에 삼십육. 그래서 이백팔십팔 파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어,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화면 올라갔다 내렸다 좀 뭐하니까 오른쪽 바로 넘어가. 그냥 오른쪽 그림과 같은 표면적을 회전시킬 때 어떤 모양이 나오겠어요? 위는 구모, 구모양이죠. 구모양 이렇게. 그 아래는 이렇게 점점점점점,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겉넓이와 부피를 각각 구하시오. 겉넓이와 부피. 겉넓이는 구의 반, 구의 넓이는 사 파이 R 반지름 삼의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면 약분돼서 이, 삼, 삼은 구, 구, 이, 십팔, 십팔 파이 더하기 원뿔의 밑에 있는 원뿔의 부피 오 곱하기 삼 파이랬죠? 오, 삼, 십오 파이. 그럼 얼마? 삼십삼 파이 제곱센티미터. 부피는 반구의 부피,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R이 얼마야? 여기서 반지름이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삼 하나하고 삼 하나 지워주니까 두 개 남고 일은 이, 이, 사. 삼의 제곱이니까 구, 이, 십팔 파이 더하기 밑에 있는 원뿔의 부피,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에스에이치니까 S는 이 넓이죠. 반지름이 삼이니까 삼, 삼은 구 파이, 높이는 사, 삼, 이는 삼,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파이. 그래서 십팔 파이, 위에 있는 십팔 파이, 아래에 있는 원뿔의 부피 십이 파이 합쳐서 부피는 삼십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오른쪽 그림은 지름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구의 사분의 일을 구의 중심을 지나도록 잘라내고 남은 입체도형이다. 이때 이 입체도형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시오. 겉넓이와 부피. 겉넓이는 사 파이 R이 얼마야? 오의 제곱이잖아. 그런데 사분의 일을 잘라갔으니까 이 전체로 보면 사분의 삼이 남는 거야. 이 둥근 부분만 보면. 그런데 거기에 이 부분도 잘라진 부분, 이것도 겉넓이야. 지름이 십 센티미터짜리 반원짜리 두 개 있으니까 지름이 십 센티미터짜리 원이 이렇게 하나 있는 거겠지. 지름이니까. 반지름 얼마고? 오.
그럼 얘 넓이는 오, 오, 이십오 파이를 더해줘야 돼요. 그럼 계산하자. 얘랑 얘랑 약분 오, 오, 이십오 파이 곱하기 삼은 칠십오 파이 더하기 이십오 파이니까 겉넓이는 백 파이 제곱센티미터가 될 테고요. 부피는 그냥 삼분의 사, 원래 구의 부피는 R, R이 얼마죠? 여기서 오네요. 오의 세제곱 곱하기 이게 구의 부피인데 사분의 일을 잘라갔으니까 사분의 얼마큼만 남았어? 삼. 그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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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일부러 계산하지 말고 식을 쓴 다음에 약분 미리 계산한지 계산해서 숫자를 되도록이면 작게 만들어준 다음에 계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의 세제곱 백이십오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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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곱하기 오, 백이십오가 됩니다. 다음 오른쪽. 다음 같은 구와 그림과 같은 이 구하고 원기둥 부피가 서로 같을 때 원기둥의 높이는 원기둥의 높이를 H라 놓자. X라 놓자. 그 얘 원초 부피를 구할 수 있지. 구의 부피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 그럼 삼 하나 약분되고 삼 하나 약분되니까 이가 돼요. 삼의 제곱은 얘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인데 이거랑 하나씩 없어지는 거잖아. 삼의 제곱은 구, 사, 삼십육 파이야. 얘 부피가 삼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인데 얘 부피가 삼십육이란 얘기죠. 얘 부피는 어떻게 구하니? S, H 밑넓이 곱하기 높이. 삼, 삼은 구 파이, 구 파이 곱하기 X가 얼마다? 삼십육 파이다. 그러면 X는 얼마? 구, 사, 삼십육. 사가 되겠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반구의 겉넓이가 이십칠 파이일 때 이 반구의 부피를 구하시오. 부피를 구하려면 뭘 구해야 돼? 반지름을 구해야 돼. 그 겉넓이는 둥근 부분도 있지만 바닥도 있어요. 잘 구해줘야 돼요. 다음 이거 좀 어렵습니다. 반지름을 R이라 할게요. 이 구의 겉넓이가라는 것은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야? 사 파이 R 제곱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이랑 이게 구의 반 더하기 밑넓이 파이 R 제곱 이게 얼마란 얘기야? 이십칠 파이란 얘기야. 그럼 얘 먼저 계산하면 이가 되고 이 파이 R 제곱 더하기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무슨 뜻이냐면 파이 r 제곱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파이 r 제곱 몇 개 있다? 앞에 일이 생략돼 쓴 거니까 하나 있다. 그럼 얘가 지금 얼마야? 삼 파이 r 제곱이 이십칠 파이랑 같다는 얘기예요. 그럼 파이 파이 약분 삼 일은 삼, 삼은 구, 이십칠. 그러면 r 제곱이 얼마란 얘기야? 구. 그럼 r은 얼마란 얘기야? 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죠? 그래서 부피를 구하시오. 삼분의 사 파이 r이 삼의 세제곱 곱하기 반구니까 이분의 일. 약분 일, 약분해서 이. 일은 이, 이, 사. 이, 구, 십팔. 그래서 십팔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다음 그림과 같은 반구와 원뿔의 부피가 서로 같을 때 원뿔의 높이는, 원뿔의 높이를 x라 놓을게요. 얘 부피 구하는 공식 삼분의 사 파이 r이 얼마야? 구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오, 좀 뭔가 복잡하다. 숫자가 엄청 커질 것 같은데. 그럼 삼분의 사 파이 구, 구, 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일은 이, 이, 사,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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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 곱하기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한 다음에 구, 구, 팔십일 곱했습니다. 그러면 육, 일은 육, 육, 팔에 사십팔. 그러면 얘 부피가 이거란 얘기야. 구의 부피가. 구의 부피가, 부피가 사백팔십육 파이인데 얘 부피 구하는 공식은 원뿔이니까 삼분의 일 에스에이치겠죠. 삼분의 일 에스는 구, 구, 팔십일 파이 곱하기 x가 얼마? 사백팔십육 파이란 것과 같습니다. 약분 이십칠, 이십칠 파이 x는 사백팔십육 파이, 파이 파이 지워지고 이십칠이랑 s랑 곱했더니 사백팔십육 나왔대. 그럼 사백팔십육을 이십칠로 나눠야겠죠? 그럼 이십칠, 일, 이십칠. 그러면 이백십육. 아마 딱 떨어져야 될, 딱 떨어져야 될 테죠? 이십칠 곱하기 뭐야 육 나올까? 아마 팔 정도. 칠, 팔에 오십육. 팔, 이십육이니까 이십일 딱 떨어지네요. 그래서 H는 얼마라고? X는 얼마라고요? 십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십사 페이지까지, 음, 오십사 페이지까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